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방송국 김현선입니다. 한때 로또라 불리며 열풍을 일으켰던 뉴타운 사업 기억하시죠? 최근 계속된 부동산 경기 침체와 인근 보금자리지구 지정 등에 따른 사업성 악화로 뉴타운 사업에 대한 부정적인 지역 여론이 확산되기도 했는데요. 이에 시흥시는 작년 십이월에 재정비 촉진 계획이 결정고시된 은행 뉴타운 지구에 대해 주민 의견을 우편으로 조사하여 사업 추진 여부를 결정하기로 하였습니다. 지난 시월 대야 신천 뉴타운 지구가 주민들의 반대로 해제된 바 있어 이번 조사는 더욱 중요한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한편 경기도에서는 지난 십일월 팔일 경기도 재정비 촉진 조례를 개정 시행함으로써 사업 추진 전 주민의견 전수조사를 명문화하였고, 시흥시는 이를 근거로 은행 뉴타운 지구에 대한 주민의견 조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주민의견조사 대상은 공업지역을 제외한 은행 이, 삼, 사 구역 주거지역이며, 조사 방법은 등기우편으로 발송된 찬반 조사용지에 의사를 표기하여 동봉된 회송용 봉투에 넣어 시로 회송하면 되는데요. 공고일 기준으로 소유자의 전수조사를 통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사업 추진을 반대할 경우에는 취소를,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현재 뉴타운 계획은 지속됩니다.
주민의 불편 해소를 위하여 공공기관에서는 뉴타운이든 어떤 개발의 형태로든지 사업을 빨리 시행하여 주민이 더 이상의 불편을 겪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업의 시행 여부에 있어서 무엇보다 주민의 의사가 중요한 만큼 해당 주민들 모두가 꼭 참여하여 권리를 행사하기 바랍니다.